자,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콘트 마스터입니다. 자, 코인 종목들에 대해서 핵심을 철저하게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도지 분석 영상이고요. 자, 또다시 엄청난 소식과 함께 다시 한번 정말 중요한 시점이 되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고요. 일단, 최근 소식을 먼저 정리하고 단기 대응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난 1월 20일에 대박 소식이 하나 전해지면서 간만에 정말 큰 빔이 한번 나와줬죠? 도지 코인의 가격이 예전에 트위터였었던 이 X의 X페이먼츠 계정 생성 소식이 전해지면서 코인 시장에서 엄청난 이슈가 되었었고요. 이때는 도지가 X페이먼츠에 쓰일 것이다라는 강력한 추측으로 인해서 빔이 나왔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인터넷상에서도 관련 빔이 엄청나게 많이 돌고 있고, 커뮤니티에서도 현재 수많은 이야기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 가능성을 믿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또 제가 말씀드릴 엄청난 이슈는요. 새로운 도지코인 지갑 주소가 1100%가 증가하는 놀라운 일이 발생했다는 소식도 있었죠. 앞서서 말씀드린 X와 도지의 결합으로 인한 것인지. 자, 1월 29일에는 24만 7240개의 새로운 도지 주소가 생성되어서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기도 했었고요. 자, 이 지갑 주소가 크게 늘었다는 것은 당연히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밖에 없는데요. 은행으로 따지자면 개설 계좌 수가 폭증을 한 것이고요. 당연히 입금이나 거래가 크게 늘 수밖에 없겠죠. 자, 이 차트는 새로운 지갑 생성 개수를 나타내는 차트인데요. 최근에 생성된 주소가 가장 많다고 차트로 보여지고 있죠. 아시다시피 코인 불장이었었던 2021년도에도 지갑수가 엄청 늘었었는데, 자, 지금 늘어난 수치를 보시게 되면 2021년은 전혀 상대가 안될 정도로 엄청나게 늘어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난번에도 밝혔듯이 저는 분명히 이거 고래 세력이 작업을 했을 것이다. 이렇게 보는 입장이고요. 아니라면 X의 결제에 도지가 사용될 것이라고 믿는 투자자들이 엄청나게 늘어났다. 이렇게밖에 해석이 안 됩니다. 자, 어쨌든 강력한 상승의 신호탄이다라고 보여지는 것이고요. 자, 이제 차트를 보면서 단기 대응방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도지 같은 경우는 주봉상으로 봤을 때 확실히 상승 추세에 있는 종목은 맞습니다. 지금 주봉상 장기평선인 70선을 보시게 되면 계속해서 이격을 좁혀오다가 작년 11월에 돌파를 했죠. 이 시점이 출발점이 되겠고요. 자 올해 초까지 조정이 나왔는데 다시 한번 바닥을 잡으면서 턴 어라운드 해주는 그런 시점에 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100원이 저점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 그리고 잘 보시게 되면 주봉상 볼린저밴드 중심선을 지켜주는 흐름이 올해 초반에도 한번 나왔고, 자, 지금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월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자, 월봉상으로 이렇게 이격을 좁힌 상태에서 이 볼린저밴드 중심선을 돌파하는 시점, 이런 시점이 몇 년에 한번 찾아오기 때문에 절대로 이대로 끝나지 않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시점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영상을 찍고 있기도 하고요. 자, 지금부터 꼭 관심 가지시고 모니터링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고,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분명히 지난 영상에서도 매수 맥점의 시점들, 주봉상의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지켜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고 매매가 가능했었던 그런 종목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이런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타이밍을 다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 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90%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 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300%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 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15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8414-0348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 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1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쇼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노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9월, 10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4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DX 차트인데요. 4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뇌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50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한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수 있는 그 절대 지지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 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pdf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놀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010 8414 0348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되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